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단통법이 도입된 지 10년 만에 전면 폐지됩니다. 당초 단통법은 특정 이용자에게만 과도한 지원금이 지급되는 불공정 행위를 막겠다는 취지로 시행되었는데요. 각종 지원금 상한 규제 탓에 사업자 간 경쟁이 둔화되고 소비자의 단말기 구매 부담은 오히려 늘었다는 비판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미 포화된 통신시장에서 과감한 보조금이 사라지면서 소비자의 불만이 컸고, 국회는 결국 단통법을 역사 속으로 보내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래 링크에서 단통법 폐지 언제부터 시행되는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통법 폐지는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선택지를 열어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전에는 공시지원금, 추가지원금 상한선이 묶여 있어 가격 경쟁이 제한적이었지만, 이제 보조금을 자유롭게 책정할 수 있는 만큼 구매 부담이 다소 완화될 수 있습니다. 다만 시장 포화와 이통사들의 신사업 투자 움직임으로 인해 실제 통신비가 얼마나 떨어질지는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